6번 수카드를 한 번씩만 사용해서 대분수를 만들려고 합니다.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대분수와 가장 작은 대분수의 곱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가장 큰 거를 구하려면 가장 대분수는 자연수 더하기 대분수는 자연수 더하기 진분수죠. 진분수. 진분수는 분모가 더 크고 분자가 더 작은 이런 분수를 진분수라고 해요. 그럼 자연수가 전체적인 대분수가 커지려면 자연수 부분이 커야겠죠. 진분수는 1보다 작게 되기 때문에 자연수가 커져야 됩니다. 가장 큰 수는 여기 제일 큰 수를 여기 자연수에다 두고, 그 다음에 진분수 부분은 분모가 이거는 진분수를 만들려면 1분의 2는 안 되죠. 그럼 자연수 5하고 2가 되니까 이거는 안 되고, 나머지 숫자를 갖고 한 번씩만 쓴다고 했으니까 나머지 숫자를 갖고 분수를 만들려면 2분의 1 이렇게 써줘야 될 것 같고, 가장 작은 대분수, 이거 이제 가장 큰 거 구했고, 가장 작은 거는 이제 자연수 부분에다가 제일 작은 숫자 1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개가 있으니까, 근데 대분수니까 대분수는 자연수 더하기 진분수의 형태라고 그랬죠. 여기 가장 작은 자연수 앞에다 빼고 나면 2하고 5가 남는데 2분의 5는 안 되죠. 그러면 이건 진분수의 형태가 아니라서 이건 2분의 5는 다시 2와 2분의 1이 돼서 결국은 자연수 부분이 더 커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진분수 형태니까 1보다 작은 5분의 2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죠. 이 두 개를 구했으니까 곱을 구하시오. 곱해줍니다. 그러면 5와 2분의 1 곱하기 1과 5분의 2 해주면 2분의 2, 5, 10, 11 곱하기 5분의 5, 1은 5 더해서 7. 이것은 약분되는 거 없으니까 10분의 77. 요건 다시 77을 10으로 나누면 7개가 들어가고 7이 남죠. 그래서 7과 10분의 7 이렇게 되겠습니다. 37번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를 모두 구하시오 그랬어요. 왼쪽에 거 계산을 해준 다음에 그 결과에 따라서 네모의 수가 나오겠죠. 그러면 요거 왼쪽 먼저 계산을 해줍니다. 3과 4분의 1은 4분의 4, 3, 12 더하기 3, 15 곱하기 1과 3분의 2는 3분의 3, 1은 3 더하기 2, 5. 이거 약분되는 거 3, 1은 3, 3, 5, 15. 그래서 4분의 5, 25가 되고요. 이거는 4, 6에 24, 6과 4분의 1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이거는 요 식을 다시 써주면 6과 4분의 1보다 작은 네모와 4분의 3 요때 들어갈 수 있는 네모 안에 들어간 자연수를 모두 구하시오. 여기 뭐 자연수니까 일단 자연수는 1보다 큰 정수예요.
1, 2, 3, 4, 5, 6 쭉쭉쭉 그거 얘기하는 거죠. 1부터 넣어줍니다. 가장 작은 수부터. 네모 안에 1 모두 구하시었으니까 넣어줘볼게요. 1 가면 1과 4분의 3 작죠. 2 되고 3, 4, 5까지는 자연수 부분이 작으니까 돼요. 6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나요? 6과 4분의 3, 뒤에 게 4분의 1이고 6과 4분의 3 그러면 이게 더 커지죠. 그래서 5까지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38번 지혜는 1시간에 3과 2분의 1km를 걷습니다. 같은 빠르기로 걷는다면 2와 3분의 2 시간 동안에는 몇 킬로미터를 걸을 수 있습니까? 그랬어요. 그러면 1시간인데 1시간에서 2와 3분의 2 시간만큼 더 2와 3분의 2배를 해준 시간 동안에는 거리도 그 배수만큼 가겠죠. 거리도 곱하기 2와 3분의 2만큼 가는 겁니다. 1시간에 3과 2분의 1km를 가니까 2시간 3분의 2시간 동안에는 몇 킬로를 가느냐, 요 계산해 주란 얘기죠. 2분의 2, 3, 6 더하기 1, 7 곱하기 3분의 3, 2, 6 더하기 2, 8. 이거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해 주면 3분의 4, 4, 7에 28. 그러면 3, 9, 27에서 하나 남죠. 3분의 1. 그래서 여기 식에다가는 이런 단위가 없지만 몇 킬로미터입니까? 물어봤으니까 답에는 9와 3분의 1 킬로미터입니다. 이렇게 단위를 꼭 써서 대답해 줍니다. 39번 민주의 몸무게는 36kg입니다. 민주는 수호의 몸무게는 민주 몸무게의 36kg에 1과 8분의 1배이고 곱하기 1과 8분의 1 한 거고, 승훈이의 몸무게는 또 이 수호 몸무게의 거기에 수호 몸무게 구한 게 이제 위에 있겠죠. 그거의 9분의 7입니다. 뭐뭐의 9분의 7이다. 그러면 그거 곱하기 9분의 7 해주라는 얘기죠. 승훈이의 몸무게는 지금 맨 마지막에 승훈이의 몸무게는 몇 킬로그램입니까? 그랬어요. 그러면 민주가 36kg인데 수호는 민주의 36 곱하기 1과 8분의 1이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승훈이의 몸무게는 여기가 지금 수호의 몸무게죠. 수호 몸무게의 요 전체 수호 이렇게 해준 값이 수호 몸무게인데 그거의 9분의 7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걸 다 곱해준 게 승훈이 몸무게입니다. 이거 해주면 36 곱하기 8분의 8, 1은 8, 9죠. 곱하기 9분의 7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해주고 이거 4, 2, 8, 4, 4, 9, 36. 그래서 2분의 위에 남은 거는 7, 9, 63 남았죠. 그래서 2, 5, 2, 3, 2, 3, 6, 2, 1은 2 해서 2분의 1. 몇 킬로냐면 31과 2분의 1 킬로그램입니다. 순간적으로 몸무게인데 앞에가 이게 31로 나와서 놀랬어요. 31과 2분의 1 킬로그램.
40번 계산해 보시오. 이거 이제 계산을 하라는 건데 우리가 사칙연산 괄호가 있는 계산할 때 어떻게 했냐면 괄호가 있는 게 첫 번째 괄호 안에를 먼저 해줘야 되죠. 우선순위가 요거 해주고 그 다음에 곱셈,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괄호가 있으니까 괄호 안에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곱셈. 순서가 그렇죠. 괄호가 있으면 괄호가 첫 번째 오고 그 다음에 곱셈 나눗셈이 같은 순위로 있고 그 다음에 덧셈 뺄셈이 오는 거죠. 이렇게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이거 계산해주면 그래서 5분의 3 곱하기 이 안에 거 먼저 해줘야 되죠. 이거 8분의 3 더하기 8분의 2니까 이거는 8분의 3 더하기 2 해서 5가 됩니다. 요거 두 개 약분되면 8분의 3. 이것도 이 안에 거 먼저, 가로 안에 거 먼저 해주면 이거는 6분의 5 빼기 3분의 2는 6분의 아래로 2씩 곱해주면 6분의 4가 되죠. 그래서 6분의 1이 됩니다. 6분의 1 곱하기 가로 해줄 필요 없었죠. 그리고 3분의 2 해주면 이거 2, 3, 6 약분돼서 9분의 1이 됩니다. 41번 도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이거 초록색 부분 넓이를 구하시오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거 가로 길이는 얼마가 됩니까? 가로 길이는 여기 전체가 4와 2분의 1이라고 했는데 요만큼이 1과 3분의 1이라고 주어졌어요. 그러니까 요 가로 길이는 직사각형의 형 가로 길이는 4와 2분의 1 빼기 1과 3분의 1 한 값이 요 길이죠. 이거 먼저 해줍니다. 그러면 이거 덧셈 분수에 덧셈 뺐으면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 이거 가분수로 해서 빼줘도 되고 그 다음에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빼줘도 되는 게 2분의 1이 3분의 1보다 크니까 바로 빼줘도 돼요. 4에서 1 빼면 3이고요. 2분의 1은 통분하면 6분의 3이죠. 6분의 3에서 6분의 2를 빼니까 6분의 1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세로 길이는 2는 2와 5분의 2 이므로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죠. 3과 6분의 1 곱하기 세로 2와 5분의 2. 이거 이제 이번에는 곱셈이니까 가분수로 고쳐줍니다. 6분의 3, 6, 18 더하기 1, 19 곱하기 5분의 5, 2, 10 더하기 2, 12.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해주고요. 그러면 5분의 19 곱하기 2, 38이죠. 요거를 요대로 써주지 않고 한 번 더 5, 7에 35 하면은 3 남죠. 5분의 3. 이렇게 대분수로 마지막에 고쳐줍니다.
그리고 답을 쓸 때는, 식을 쓸 때는 단위를 안 써주는데 복잡하니까 답을 쓸 때는 몇 제곱센티미터입니까? 물어봤고 각각의 단위도 다 센치 단위니까 이거 수는 그대로 7과 5분의 3이 오고 거기다가 제곱센티미터 단위를 같이 꼭 표현을 해줍니다. 42번 길이가 각각 9분의 7m, 3분의 1m인 두 끈을 겹치지 않게, 겹치는 부분이 없어요. 길게 이은 후 그 이은 거의 전체의 4분의 3을 사용하였습니다. 사용한 끈의 길이는 몇 미터입니까? 그랬어요. 이거 두 개를 이었으니까 9분의 7 더하기 9분의 3분의 1. 3분의 1 한 개 전체 길이가 되겠죠. 이렇게 길게 이은 후 이 전체의 4분의 3을 해줬다고 했으니까 이거를 먼저 계산해 줘야 되는 거예요. 덧셈을. 그래서 이거 계산해주면 3분의 1은 9분의 3이죠. 위아래로 30 곱해줘서 통분해줍니다. 9분의 3을 더해주니까 9분의 3 더하기 9분의 7, 9분의 10이 되고요. 곱하기 4분의 3 해줘. 약분해주면 3, 2, 4, 2, 5, 10. 그래서 밑에는 분모끼리 곱하고 3, 2, 6이고 위에는 분자끼리 곱해서 5. 그러면 그리고 답을 쓸 때는 몇 미터입니까? 물어봤으니까 6분의 5 미터.